안녕하십니까, 꽃누리농원입니다. 오늘은 넥쏘 에어컨 필터 교체 시기가 되어서 교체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강원 엑소 카톡 회원께서 나눔해 주신 정품 필터입니다. 매뉴얼상 교체 주기는 15,000km인데 공기 청정 기능을 자주 사용했었기 때문에 일찍 교체를 합니다. 글러브 박스를 열어서 내용물을 일단 치우겠습니다. 글러브 박스 옆면을 보시면 양쪽에 고정 클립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클립을 90도 돌려서 빼면 분리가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분리를 해줍니다. 클립 제거 후에 우측 옆면을 보시면 글러브 박스를 잡아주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살짝 오므려서 고정 막대를 바깥 부분으로 당기면 고정핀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이 고정핀을 살짝 눌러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 플라스틱 커버 뒤에 에어컨 필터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왼쪽 클립 부분을 엄지와 검지로 잡고 오므리면 커버를 뺄 수 있습니다. 에어컨 필터의 장착 방향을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화살표가 아래 방향으로 위치되어 있어요. 필터를 잘 잡고 빼내시면 됩니다. 필터의 색상이 꽤 누런 빛을 띠고 있습니다. 새 제품과 비교를 해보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포장을 벗기고 비교해보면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게 보이죠. 새 필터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필터 방향을 잘 확인하신 후에 장착을 해줍니다. 그 다음 에어컨 필터 앞 커버를 장착할 건데 오른쪽 홈에 끝을 잘 맞춰서 끼우시고 왼쪽을 밀어주면 딸깍거리면서 장착이 완료됩니다.
커버까지 조립이 되면 글러브 박스를 원위치 시키겠습니다. 글러브 박스를 살짝 들어 올린 후에 오른쪽 고정해주는 막대를 핀에 다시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글러브 박스를 조금 더 들어서 왼쪽 좌우 구멍에 고정 클립을 끼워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클립을 밀어 놓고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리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양쪽 모두 고정을 해주시고 내용물을 다시 넣은 다음 닫아주시면 에어컨 필터 교체는 완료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직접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시면 공임비도 줄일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